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스라엘이 이란 폭격을 단행한 이후 지금 북한 내부에서 들려온 이제 생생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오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입니다. 김정은 주도로 노동당 조직지도부 비상확대회의가 비밀리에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엄중한 정세에 맞게 지금 북한의 최고 수뇌부를 보위하기 위한 이 회의를 했는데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자, 일단 평양 간부들의 분위기입니다. 평양 간부들이 지금 다 입을 다물었습니다. 왜 다물었냐? 이란은 이제 북한의 마지막 남은 북한의 동맹국입니다. 그리고 쿠바나 뭐 이런 시리아 같은 나라와 다릅니다. 이란 자체가 중동의 핵심 중추국가이고 1억 명의 인구의 군사력이 뭐 엄청나게 강한 이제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이란이 무너진다는 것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적어도 이란이 이라크처럼 그렇게 허망하게 무너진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 북한 간부들은 이란이 무너지는 걸 보면서 할 말을 잃었다. 아주 침통한 분위기가 지금 노동당 간부들 속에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북한의 군부, 이 군부가 완전히 현타가 왔습니다. 현타. 자, 지금 이라크가 무너질 때는 뭐라고 했냐면 모사드와 미국의 CIA에게 매수된 이라크 군 간부들이 지금 돈을 받고 사담 후세인을 팔아먹었다. 이걸 이제 기록영화 만들어가지고 북한 군인들에게 쭉 돌려주면서 군인들이 타락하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북한이 늘 교육을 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다시 지금 돌리고 있어요. 뭐냐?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이니를 포함한 또 혁명수비대 사령관. 자, 이런 놈들을 한꺼번에 해치울 때 누가 했냐? 바로 모사드에 매수된 이 숱한 간부들이 다 정보를 제공해가지고 죽었다 이거죠. 자, 지금 김정은이가 이 북한 군부에게 이런 지시를 내렸습니다. 지금 우리 내부에도 모사드에 매수된 적들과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매수된 인간들이 있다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내부에 적이 너무 많다. 그럼 내부에 적이 왜 많겠습니까? 이거는 김정은이가 만들어낸 겁니다. 지금 제가 늘 얘기했지만 북한의 군인들, 군 장군들이 무슨 말을 하냐면 김정은이는 CIA 간첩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왜냐? 전쟁도 아닌 평화시대 때 인민군 장군들을 제일 많이 때려 죽인 게 김정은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게 장군들을 때려 죽였는데 왜 적이 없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북한의 군부라는 것은 아주 끈끈한 형제의 동지애로 뭉친, 그러니까 이게 패거리 문화가 굉장히 강한 집단인데 어떠한 장군이 죽게 되면 그 장군을 따랐던 그 패거리가 또 있습니다. 그게 뭐 겉으로 표현되진 않지만, 근데 이 사람들이 앙심을 품고 이 김정은 정권에게 대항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언젠가 보복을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북한에 죽은 장군만 해도 수십 명이 되는데 그 수십 명을 따랐던 북한의 이 절개들이 다 뭐 모사드나 뭐 CIA나 국정원은 모르겠습니다. 연계가 돼가지고 김정은을 언제 어떻게 죽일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북한의 군부가 지금 인정을 했습니다. 김정은이가. 우리 내부에도 내부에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를 청소해야 된다. 근데 청소를 하려다 보게 되면 이거 다 죽여야 되기 때문에 이건 완전히 북한이 무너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지켜보면서 2중 3중의 그물망을 쳐가지고 이 간부들이, 이 군인들이 함부로 행동할 수 없도록 이게 만들어내는 게 지금 북한의 방식인 거죠. 자, 세 번째는 뭐냐?
호위사령부가 지금 초비상 상태에 걸렸습니다. 자, 호위사령부 대 휴전선 군단 1452 군단, 이게 4개 군단하고 호위사령부가 맞붙어가지고 소위 김정은을 호위하는 능력이 얼마나 강한가를 시뮬레이션 했는데 평양의 호위사령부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아주 만족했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멍청한 놈들입니까 이게. 예? 그게 무슨 사계 군단이 올라온들 이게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하늘에서 드론이 날라오고 미사일이 날라오고 이미 정찰 위성으로 김정은이 동선을 다 파악하고 있는데 거기에 무슨 수십 명이 뭐 피라미드로 김정은을 쌓아 올려도, 예? 지금 B2에 실린 13.5톤짜리 벙커버스터 한 방이면 뭐 사람 피라미드는 그냥 그건 아무것도 아닌 것이고, 김정은이가 100m 이상 뚫고 들어가서 지하 벙커에 있다고 해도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의 지하 벙커가 이제는 거의 500m 이상을 뚫려야 됩니다. 그래 살 수가 있는데 이거는 불가능한 거죠. 최소한 지금 김정은의 지하 벙커는 100m 이하기 때문에 그걸 지어놓고 이제 언젠가는 뭐 죽을 일이 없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이제는 100m 가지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지금 뭐 이란의 나탄즈나 또 이제 페드로 같은 이제 그런 지역에 거의 뭐 100m 이하 되는 이제 그런 지하를 완전히 초토화시켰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호위사령부가 김정은의 특별 지령을 받고 김정은을 호위하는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방법이 없다. 그러면 기껏해야 뭐 하냐. 드론이 날아올 때 그 드론을 잡는 뭐 첨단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미국이나 이스라엘이나 또 대한민국 같은 아주 그 군수산업이 첨단화된 이런 국가에서 지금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그런 무기인데 북한은 뭐 고사기관총 가지고 드론을 쏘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북한의 일반 간부들 그리고 북한의 군부 또 호위사령부 이 세 개 집단이 지금 거의 아수라판이 됐고, 자, 이제 북한의 일반 민심입니다. 민심. 일반 주민들은 아, 저 김정은이가 아무리 떠들어도 미국이 그냥 한 방 때리면 그냥 한 방에 가겠구나. 이게 지금 인식이 됐기 때문에 북한 전체가 이번에 이란 이스라엘 전쟁을 지켜보면서 북한 정권에 대한 희망이 아니라 북한 정권은 곧 끝나겠다는 그런 희망에 더 가까워진 그런 현실이 지금 북한 내부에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기쁜 얘기입니다. 이란 정권이 거의 뭐 항복을 하면서 지금 북한 내부는 특히 간부 집단은 아주 실망을 했지만 북한의 인민들은 거의 속으로는 환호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 이게 지금 저희가 북한 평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북한 내부를 취재한 이 내용을 여러분께 오늘 상세하게 말씀해 올렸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이 북한 내부, 지금 이제 이란 전쟁, 이란 이스라엘 전쟁이 지금 북한 내부에 미치는 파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저희가 좀 긴밀하게 취재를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여러분께 말씀에 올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